아,
Suwon Tower Red six two zero zero ready for departure to the south at runway one five left.
오늘 날씨 왜 그래? 브레이크 풀고 landing gear 올리고.
Red six two zero zero continue for south departure. Red six two zero zero, leaving my airspace frequency change approved.
어우, 게임 사운드가 너무 큰가?
Suwon Tower Red six two zero zero continue for south departure.
날씨 오늘 왜 이래 이거? 조금 전에 햄버거 사러 갔다 왔더니 음, 거기도 날씨가 안 좋더라고. 밖에도, 제 집 근처도. 오산이 서울 아래였나 보네요. 이대로 북으로 날아가겠습니다. 조금 전에 이륙한 수원공항. 딱히 뭐 건물 같은 건 구현이 안 돼 있어요. 그냥 활주로만 돼 있어요. 활주로 세 줄? 음. 음. Cruise mode, take mode 아니고, 키고, 이거 아니고, landing gear는 끄고. <clears throat> 얼마 안 걸릴 것 같긴 해요. 아마 편도로 지금부터 안 멈추고 제대로 가면은 편도로 한 십오 분 걸리려나? 이십 분이 채 안 걸리는 거죠. 어우, 응? 뭐지? 여튼 뭐 김포공항을 지나 북으로 북으로 갑니다. 여기 파주 쪽인가? 여기도 어, 꽤 큰, 어, 뭐야? 김포공항 아까 지나간 것 같았는데? 잘못 봤나? 이대로. 음. 이대로 쭉 가면 되는데 아래쪽 디스플레이에 보이죠? 하지만 이제 북에 가는 거니까 저공으로 날아갈게요. 약간 land skimming 느낌으로. 어, 막 번개쳐. 한번 나름의 와우! 칠백 노트로 지금 <laughs> 방금 순간적으로 레이더 altimeter로는 그냥 백 피트도 안 됐을 것 같아. 왠지 스실랑말랑. 그 와중에 날씨는 참 아주 환상적이고요.
Pyongyang Center Red six two zero zero.
네, 이렇게 날면은 레이더에 걸리는 건 둘째치고 안 걸릴 수도 있지만 안 걸리면 주민신고로 잡히겠네. <laughs> 남쪽에서 어떤 미친놈이 날아가고 있다고. 나름 잘 따라가고 있어요. 이륙한 지 한 육 분 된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어, 이제 좀 맑아졌네, 시야가.
Pyongyang Center Red six two zero zero is type one zero miles southeast of Zulu Kilo Sierra Mike six hundred feet.
음, 지금 한 칠 분 됐는데
Request flight following.
꽤 많이 온 듯.
Squawk two two three seven Red six two zero zero.
음,
Roger Red six two zero zero.
기름이 쭉쭉 떨어질 거야 이제. 한 삼 퍼센트 떨어졌나? 어, 속도는 거의 순항속도 칠백 노트 이상을 계속 유지하고 있어. <clears throat> 참 한적하죠. 풍경이 남한 대비 좀 뭐 인구가 적은 건 어쩔 수 없으니까 면적은 넓지만 좀 도시가 적고 나무도 적고 도로도 적고. 많이 온 것 같은데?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흰색 선이 돌아가는 선인데 지금 각이 점점 좁아지고 있죠? 간격이. 오, 여기 넘어가면 이제 평양 보이나? 어, 저기 류경 호텔이 보입니다. 아우, 저 흉물스러운. 어, 무슨 기념 체육관이랑. 저 높은 건 뭐야? 주차탑이야?
Red six two zero zero. Request clearance to transition airspace.
예, 류경 호텔 보이고 이것저것 다 보이네.
two zero zero Pyongyang Center. Clear through the Bravo airspace.
와, 거의
Cleared through Bravo airspace Red six two zero zero.
안 멈추고 오면 십 분 컷 걸리겠는데, 십 분 컷? 에어브레이크 펴고 날개도 펴고. 사실 <clears throat> 이 날개를 쫙 편 모습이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 이착륙할 때처럼. 평양 뭐 별거 없죠. 음, 별거 없어.
이제 인천공항으로 류경호텔 찍고 돌아갈 시간입니다. 여기까지 거진 뭐 지금 녹화 시간으로는 십이 분 사십 초인데 한 직선 구간 오면 진짜 십일 분 가능하겠다. 그리고 류경호텔에서 남쪽으로 가면 뉴스에서 북한 아저씨들이 박수치면서 군대 사열받는 장소도 나오고요. 야! 부딪혔어. 하지만 파괴되지 아니하였다. <clears throat> 이제 저는 고도를 높여서 가겠습니다. 올 때 저공으로 왔으니까 갈 때는 좀 고도를 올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고도를 무난히 올리고 <clears throat> 어, 오른쪽에 서해가 보이네요. 음, 류경호. 어우, 소리 너무 시끄러. 여튼 뭐 류경호텔이고 뭐고 다 볼 만큼 봤고 이대로 갑니다. 얼마나 시간이 걸릴까요, 이번에? 왕복 한 이십오 분 되려나? 만 칠천 피트까지 올라왔고요. 음, 이대로 쭉 가면은 인천공항이 보이겠네요. 예.
이제, 어, 속도를 좀 줄이고. 이게 뭐야? 아양? 어양? 어양리? 어양리? 속도가 확 떨어졌네요. 사백 노트까지. 누촌리. 뭐야 이거? 번개소리야? 아우, 너무 이게 엔진 소리도 크고 번개 소리도 크고. 지금 이 시각 한반도 상공이라고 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 피셜. 어디쯤 왔나? 어, 벌써 반 이상 왔네. 와, 진짜 빠르다. 구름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일 것 같으니 아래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떻게 톰캣을 미워할 수 있겠어 이게. 어? 뭐야, 뭐야, 번개가 떨어져 계속. 이대로 인천공항까지 다이렉트로 가보겠습니다. 네, 저는 몰라요. 아무것도 모르니까 신경 안 쓸 거예요. 경고음 같은 건. 그런데 진짜 음, 아, 이 정도 고도에서 보면은 어차피 건물이 쓰리디로는 잘 안 보이거든요. 이게 다 그냥 그 위성사진 텍스처 올라간 걸로 보는 건데 좀, 음, 다르구만.
Red six two zero zero leaving airspace. Resume navigation. Contact Seoul approach on one one nine decimal nine. Good day.
one one niner decimal niner Red six two zero zero.
이대로 가면
Seoul approach Red six two zero zero.
드디어 한강과 임진강 하구가 보이겠네요. 강화도도 보이고. 음. 어, 오른쪽에 지도 접합면이 보이네. 어? 강화도 바로 뒤가 인천공항인데? 와, 근데 지금 여기까지 왕복 이십 분, 딱 이십 분이에요. 지금 방금 영상에서 이륙부터, 그러니까 이게 헛짓거리 안 하고 최고속으로 오면 평양 왕복 이십 분 컷이 되는 거야 진짜? 수원이 아니라 김포나 인천에서 뜨면 진짜 이십 분 매우 쉽게 능히 가능하겠네요. 지금 수원에서 떠서 인천 가는데도 지금 왕복 이십 분 초반 언저리니까. 십오 엘? 런웨이 십오 엘. 왼쪽 왼쪽 활주로로 내려달라고 하시니 어명을 따라야죠. 어, 저기 딱 보인다. 런웨이. 어우, 날씨 죽이는데? 어, 비행기에서 번개 본 적이 한 세 번 정도 있는데 정말 또 보고 싶네요. 그러니까 비행기 안에서 번개 사진 찍는 게 뭐 쉽진 않은데 어설프게라도 찍히면 되게 좋더라고요.
Seoul approach Red six two zero zero. Request clearance to transition Bravo airspace.
Airspace.
Cleared through Bravo airspace Red six two zero zero.
어? 앞에 여객기가 난다. 그거 예전부터 해보고 싶었는데. 그거 있잖아요, 그거. 에어리어 팔십팔에 나오는 거. 뭐냐면 이거 이렇게 뒤집어 가지고 기관총을 쏘고 가는 <laughs> 그런 미친 짓을 <laughs> 하고 싶었습니다. 미안해요. 내가 좀 급해, 화장실이. 네? 하잇.
Incheon Tower Red six two zero zero is two miles three hundred feet with Golf to land.
Landing gear, landing gear. <laughs> 이런 말도 안 되는 착륙.
two zero zero Incheon Tower. Altimeter eight eight wind one eight eight two four.
착한 어린이들은 절대. <laughs> 이게 뭐한 짓이야.
Runway one six.
이게 뭐한 짓이야. 이게 뭐한 짓이야.
Enter left downwind runway one six Red six two zero zero.
음. 왜 이런 게 가능하냐면 그 항공모함 깔면서 한다고 기체 파괴를 안 되게 해놨어요.
Western Global seven five three three go around.
그래서 그런데 어 뭐야? 어? 뭔가 오는데? 설마 나 지나가서 착륙하겠지?
Going around Western Global seven five three three.
어, 이러고 가는 거야?
Western Global seven five three three contact Seoul approach on one two four decimal two. Good day.
어, 사라졌나? 사라졌다. 여튼 이십삼 분 사십 초.